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에서 되돌아가지 못하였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는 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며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어, 호세아서는 어, 선지자 호세아와 어, 부정한 여인 고멜의 결혼을 통한 어, 부부관계를 설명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신랑과 신부임을 말씀해 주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맺어진 신실한 그 관계를 깨고 하나님을 등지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호세아서는 이제 십일 장에 들어서면서 둘의 관계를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도 설명을 하는데요. 여러분, 부모 자녀와의 관계는 서로를 사랑한다기보다는 부모의 사랑과 책임의 아, 그 부분이 훨씬 더 큽니다. 자녀에게 베푸는 부모의 사랑은 일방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빗대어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특히 이스라엘이 애굽의 포로로 노예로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 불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어린 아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무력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으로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간격을 잊은 채 시간이 지날수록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잊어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잊어가는 그들을 향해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과 멀어져 갔고 우상 앞에 제사를 지내며 이방신을 따랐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시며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걸음마도 걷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으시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시는 자상하고 섬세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의 줄로 인도하셔서 포로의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의 멍에를 벗게 해 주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지요. 날마다 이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셔서 날마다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공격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애굽에 기대고 있는 현실인 것입니다. 아니, 강대국에 얻어맞아 징계를 당하면 이쯤 되면 하나님을 의지할 법한데, 하나님을 찾을 법한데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상황에도 애굽을 의지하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막다른 골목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앞뒤가 꽉 막혀서 진퇴양난의 상황이 놓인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우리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신에게 차선이라고 생각하는 헛된 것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칠 절에 어, 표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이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솔직히 하나님께서 믿음의 걸음마도 떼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버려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들의 지금 모습은요, 스스로 전혀 구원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적인 무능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요, 여전히 <coughs> 자신의 백성들을 자상한 눈빛으로 바라보시면서 사랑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팔 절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고스란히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놓겠느냐? <coughs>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여러분, 팔 절에 표현된 아드마와 스보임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함께 멸망당한 성읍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심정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찾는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어, 불과 유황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의인 열 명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고 또 보내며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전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마음은 그때처럼 불과 유황을 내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노의 마음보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찢어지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이여 어찌 내가 너를 버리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이 긍휼히 여기주심은요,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온전하고 완전한 긍휼하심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함을 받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자녀들을 옳은 방향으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사랑의 회초리를 드십니다. 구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공의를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이전처럼 맹렬한 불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포로의 시간을 갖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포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 돌이키고 돌아오는 시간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사실 이전처럼 다 진멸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들과 약속하셨던 것처럼 자신의 택한 백성을 반드시 인도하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 기간의 삶이 힘듦과 외로움과 괴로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는 계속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십 절과 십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약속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길을 잃은 새끼 사자는요, 크게 소리를 내는 어미 사자의 소리를 듣고 어미 사자의 품으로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내 사랑하는 내 아들아 딸들아 라고 소리를 내시면요, 자신의 품으로 소리를 내시면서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집에 머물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 울타리 밖에서 외로움과 좌절과 절망과 어려움으로 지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자신의 상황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기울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다 해보아도 헛된 것이기 때문에 만족되지가 않습니다. 그런 허무하고 공허하고 죄로 뒤덮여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크게 소리를 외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따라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변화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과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품에 거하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소리를 내시면서 돌아오라, 사랑한다 말씀해 주셔서 반드시 주님의 품으로, 주님의 집으로 인도하셨던 그 주님의 마음과 사랑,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을 깨달아서 다시 주님 품에 영원히 거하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